안녕하세요. 라오스 팍세스토리입니다. 참 라오스에서 한 6년째 살고 있는데요. 그동안 50여 년을 한국에서 살았을 때와 또 라오스에서 한 6년 정도 이렇게 살아가면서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그 6년 정도 시간이 저에게는 너무나 행복했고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50년간 맺어왔던 그런 인연들보다 더 많은 소중한 인연들을 이렇게 맺게 됐어요. 저보다는 저를 그렇게 좋은 인연이 되도록 해주신 우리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제가 박스에 내려왔다는 이유만으로도 비엔티안에서 몇 팀의 손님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냥 인연들이 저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이 박스를 다녀가셨어요. 저 또한 그분들이 저를 만나고 싶다고 또 저쪽 그 베트남 쪽에서 이렇게 넘어오시길래 제가 이쪽으로 비엔티안 일정을 좀 당기고 내려오기도 했는데요. 또 그분들 때문에 내려왔는데 또 비엔티안 놀러 오셨다가 제가 여기 와 있다는 얘기를 들으시고 또 이쪽으로 아무런 계획 없이 이렇게 오셨어요. 항상 제가 대접만 받고 삽니다. 저도 뭐 그분들께 돌려드리고 싶은 마음 간절하고요. 또 제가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는데도 제가 <laughs> 그렇게 하도록 놔두시지를 않아요. 정말 죄송스럽고 항상 감사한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인연 소중하게 간직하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계선 구독자님, 그리고 우리 김 사장님, 세연이 뭐 과자며 뭐며 양 그 또 이런 의약품까지 많이 이번에 갖다 주셨는데, 아유, 손도 크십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뭐 저를 위해서 이렇게 찾아주신 남은 대표님께도 감사드리고, 정말 소중한 인연들 그분들께 실망감을 드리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근데 뭐 항상 좋은 인연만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참 배신감을 느끼는 인연도 뭐 때로는 있습니다. 자, 오늘은 좋은 날이기 때문에 그 얘기는 나중에 한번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고요. 저는 오늘 비엔티안에 다시 올라가야 됩니다. 급한 일도 처리하고 또 손님도 오신다고 해서 일을 처리하고 이렇게 내려오려고 하는데, 제가 간다고 하니까 이제 세연이 엄마가 많이 또 눈물을 흘리네요. 참 그래도 뭐 이렇게 가족이 함께 살아야 되는데 이렇게 살다 보니까 이렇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차를 가지고 가려고 하는데, 비엔티안에 가면 차가 없으니까 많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차를 가지고 가서 또 세연이 엄마 차도 한번 알아보고, 뭐 천천히 알아볼 생각이지만 있다면 좀 알아보고, 구입할 수 있으면 구입하고, 뭐 여러 가지 일 좀 처리한 후에 다시 박스로 오려고 합니다. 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우리 구독자님, 시청자님들께서도 소중한 인연들이 계실 텐데 그 인연 오랫동안 잘 유지하시고 좋은 관계로 발전 되시기를 빌겠습니다. 자, 오늘도 멋지고 활기찬 시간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버스가 잘 탈 정도입니다. 아이고, 제 차는 다 걷는데요. 타이어 반바짝 잘랐네. 아이고, 반바 다 깨져버렸습니다. 아이고, 이 정도로 지금 길이 안 좋아요. 아이고, 반바는 어떻게 그냥 플라스틱인가. 아이고, 저도 따라갔다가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이고, 정말 참 이렇게 참 땅이 물러서 푹푹 꺼졌네요, 도로가. 이런 곳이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지금 여러 곳 있습니다. 혹시 우기철 여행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우리 최 선생님, 라오스의 거주 목적으로 들어오신 지 한 20일 정도 되셨는데 지금 시험 가동하고 있습니다.
예.
라오스가 적성에 맞는지. 후원도 많이 하시고 참 좋은 일 많이 하시는 선생님이신데, 참 전이 맛있게 보이시죠?
꼬독꼬독하니 맛있습니다.
아, 맛있네요. 예, 예. 사모님 솜씨가 좋으신가 봐요.
예, 사모님이 음식 솜씨가 오늘 국밥을 먹었는데요.
사모님 솜씨가, 예. 음.
정말 맛있었습니다. 여기 강남 BBQ라고 그 펀신완 한국인촌 가까운 곳에 있는데요. 제가 자주 찾는 단골집입니다. 적반 이 전도 굉장히 맛있네요. 아유, 여기 단골집이 됐습니다. 단골집. <laughs> 자, 오랜만에 여행자 거리 쪽 남포분수라고 하는가요? 그쪽 부근에 나왔습니다. 한국 간판이 보이네요. 이제 우리 어느 한국 어느 분이 그 우리 교민 그 오픈방에 명함을 만들어 주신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명함이 다 떨어지고 그 파일이 없어져서 제가 만들어서 여기는 이제 한글 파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만들까 말까 지금 어떻게 부탁해야 되나 고민하고 있던 차에 무료로 디자인을 해 주신다고 그래요. 그래서 부탁을 드렸고 지금 찾으러 왔습니다. 한국 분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도 어쨌든 제 명함 만들어 주신다는 분도 한국 분이시고, 아무튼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예전 그 남포분수짜리 맞는 것 같네요. 남포분수가 예전에는 유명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 많이 좀 바뀌어 가지고 닭인지 오리인지 바베큐네요. 안녕하세요. 한국 분이세요? 아, 그래요? 아, 반갑습니다. 니하오. <laughs> 중국 분이 와서 계시네요. 여기는 과일 전문점 같네요. 우리 명함을 디자인해 주신다는 분이 위에 계신다고 하네요. 1층은 주스가게고 2층은 뭔 사무실 분위기가 나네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그 명함 만들어 주신다고 해서.
그럼 여기는 뭐 하는 곳이에요?
크게 하는 건 없습니다. 지금은 일단은 구매 배송 대행 이제 예, 중국에서 이제 중국 물건 타오바오 뭐 이런 거 다 이용을 하시는 예,
아, 구매 배송이요? 그럼 알리나 뭐라고 찍고 또 하나? 아, 그러니까 이제 뭐 중국에서 뭐 필요한 자재나 모든 걸 다 가능해요?
예, 어지간하면 예, 다 가능합니다. 또 밑에 중국 분이 또 도와주시니까.
그래요? 아, 그러면 1층 하시는 분 따로 있고, 이제 2층 여기 지금 하시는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그 배송료가 안 비싸요?
아, 저도 이제 막 시작하다 보니까 이제 막 경험상 이제 손해를 보더라도 막 그냥 얼마 안 받고 그냥 해드리는데 그냥
아, 예. 아, 그래요? 다른 데보다 비싸면 <laughs> 안 되고.
예. 아, 비싸진 않습니다. 확실한 거.
에, 아, 예,
그 교민분들 그 어지간하면 제가 명함이나 간단한 디자인 같은 거는 공짜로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지금.
예. 아, 아, 그래요?
예.
저는 이거 제 거 어떻게 얘기해요?
여기 있어.
아, 명함을 디자인해 주신다고 해서, 아이고, 감사.
맞습니다. 간단한.
어,
확실히 근데 여기서 하는 것보다 예, 질도 확실히 좋고요.
좋네요. 어, 그, 얼마 드리면 돼요?
가성비. 아, 무료입니다. 진짜 무료입니다.
아니, 이거 디자인만 무료로 해주신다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그래요?
명함 제작은 무료로 해드립니다.
<laughs> 아이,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예, 식당 메뉴판이나 그런 거 필요하신 분들도 그 디자인을 제가 무료로 해드리니까요.
아, 저는, 예, 예. 아, 이거 하나인가요?
예, 2,000장이에요.
아, <laughs> 이렇게만요?
한 개에 500장. 예, 예.
아니, <laughs> 아니, 이거 하나도 아니고 이렇게만 2,000장이나 주신 거예요?
이거 평생 여기 계시는 동안 계속 쓸 수 있을 겁니다.
아이고, 참. 아니, 무료예요?
예, 무료입니다.
아, 참. 저는 디자인만 무료로 해주시고, 이건 인쇄비랑 이런 것은 제가 이 직업하는 줄 알고 그 생각 가지고 왔어요, 솔직히.
제가 어지간하면은 여기 있는 동안은 거의 무료로 해드릴 생각입니다.
아이고, 왜 이렇게 좋은 일을 하지?
그냥 뭐 일단은 홍보 겸 그래도 저는 뭐 전부 다 뭐 사람들 행복하면 다 됩니다.
아, 이렇게 베풀면 나중에 반드시 돌아오겠죠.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아, 저는 지금 명함이 떨어져 가지고 지금, 아, 이거 한글 파일이 있어야 되잖아요, 여기는.
네,
근데 이제 그 한글 파일을 옛날에 만들어 놓은 것이 없어져 가지고 지금 디자인을 제가 누구한테 부탁을 해야 되나 하는 판에 거기 딱 올리셨길래 부탁을 했는데 나는 지금 만드는 비용은 별도로 <laughs> 받으시는 줄 알았어.
예. 아, 또 간단한 작업 같은 거 해주는 직원들이 또 있거든요. 라오스 직원들이.
아, 아이고, 어쨌든 고맙습니다.
걔들한테 저는 지시만 하는 거. 예.
잘 쓰겠습니다.
네, 아닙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여기 있는 사무용품이랑 전부 다 중국에서 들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에서 가져오는 것이 뭐요?
컴퓨터 빼고는
다 돼요?
다 됩니다. 그냥 어지간하면 다 됩니다.
뭐 장비 같은 것도 돼요?
예, 어지간하면 다 됩니다.
이제
컴퓨터 빼고는 저희가 본질
그러면 어디서 예를 들어서 내가 뭐가 필요하다면 구해서 주시는 거예요? 아니면 내가, 아, 그래요?
어지간하면 캡처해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예, 그 사진만 갖고도 어지간하면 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배송료가 문제겠지. 비싸면은,
배송료는 뭐 어쨌든 간에 근데 한국에서 들고 오시는 물건들도 전부 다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중국에서 생산을 해가지고 한국으로 가가지고 이제 들고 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렇죠. 예.
예, 그래가지고 저는 바로 그냥 중국에서 들고 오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캡처만 해서 보내드리면은, 아, 아이고, 예.
네네. 한국에서 사는 것보다 훨씬 쌀 겁니다.
아, 이거 활용하면 좋겠네요. 저도 그 알리나 이런 거 한국에서 예전에 많이 이제 잡동사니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지인한테 부탁하든지 아니면 제가 갔을 때 가져온 적이 있었는데, 아, <laughs> 여기 사시는 분들은 편할 수 있겠네요.
예.
저도 이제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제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예 감사합니다.
아, 예.
뭐 어지간하면 뭐 저희가 뭐 돈 안 들어가고 뭐 그냥 임금비로 해결할 수 있는 거는 저희가 뭐 무료로 다 해드리니까요.
예. 아유, 예.
그거는.
좋은 <laughs> 일을 하십니다. 아, 제가 이 명함을 이렇게 그 디자인을 부탁해서 이 지금 사는 걸로만 이제 나중에 지급하는 걸로만 생각하고 왔는데 무료로 2,000장이나 뭐 100장, 200장도 아니고, 아이, 너무 감사하네요. 그래서 제가 뭐 이거 특별한 <laughs> 홍보 목적으로 찍는 건 아니고 제가 이 명함을 찾으러 왔다가, 아, 이렇게 제가 살아가는 그 삶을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아, 너무, 아니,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꼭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예, 뭐 굳이 뭐 물건 안 사시더라도 뭐 이런 거라도 부탁하시면 저희 즐겁게 해드리거든요.
예.
그거는.
이제 이렇게 또 혜택 받았으니까 나중에 또 <laughs> 이제 제가 또 부탁할 일 있으면 부탁드려야죠.
예, 예. 아유,
예. 아유, 고맙습니다.
아니, 제가 더 감사합니다.
예. 여기 뭐 한국 음식도 파네?
네, 이거 김밥이요.
꼬마김밥도 있고, 여기서 파는 거예요?
네, 신라면도 있어요.
신라면,
네.
<laughs> 한국말 잘하시네요.
<laughs> 네, 고마웠어요.
공부하셨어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원래
아, 우리 지인분하고 오셨는데 감사해서 우리 사장님께 제가 커피 한 잔 대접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가서 일도 그렇습니다. 초반에는 예, 동생이,
아, 심야식당이 친동생이에요?
예, 여동생이세요. 여동생이죠.
아, 나는 한 번도, 아, 여동생이에요? 또 우리 이분 여동생이 하신다고 하네요. 아, 몇 시까지 오죠? 그 심야식당은?
오후 4시부터 새벽 제가 알기로는 4시까지 합니다.
아, 저녁 12시, 뭐 11시 이후에 들어오는 분들.
특히 그분들은 많이 간다 그러더라고요.
많이 자리
심야식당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예, 여행 가면, 예, 맞아요.
여행자거리 그 안쪽에 있습니다. 예, 심야식당. 네이버, 구글 지도쳐도 나오잖아요.
예, 심야식당 한글로, 예, 한글로 쳐도 나옵니다.
난 지나가면서 많이 봤는데 사실 들어가 보지는 <laughs> 않아가지고.
예, 맞아요.
예. 아이고 참. 사업 성공하십시오. 예. 사장님도 잘 정착하시고 나중에 그냥 노시든지 <laughs> 사업 무슨 일을 하면은 돈 많이 버시고 그러면 돈 많이 쓰세요.
저는 뭐, <laughs> 예, 저는 정착 예, 예, 저는 아직 적응을 해야 되니까. <laughs> 예, 저는 적응을 해야 되니까. 예, 네.
<laughs>
그건 쓸 돈이 없어갖고. <laughs> 이럴 줄 알았으면 돈 좀 모아놓는데.
여기 카페도 참 분위기 좋네요. 여기가 남포분수죠.
아, 예, 바로 뒤에.
앞에가. 아, 맞아. 내가 처음에 라오스 와가지고 여기 남포분수가 옛날에는 굉장히 명소 있었어요.
그럼 여기서 시장이 가깝네요, 시장이.
예, 바로 뒤편.
옛날에 여기서 음식을 먹었는데 어떻게 비싸게 먹었나 모르겠어요. 그때 음식점이 그 앞쪽으로 쭉 있었는데 라오스 사람하고 같이 왔는데 그냥 완전히 그냥 눈탱이 맞아버렸어.
야,
그때 당시로 250달러인가 먹어버렸으니까 엄청나게 큰 거 먹었지.
아니, 250달러면 한 달 월급인데.
아니 사람들이 막 무더기로 와가지고 막 시켜 먹고 음식도 다 당기고, 아이고 내가 그때 생각하면 내가 어떻게 열받았는가 그때 당시.
아,
<laughs> 지금은 이제 이해를 하는데 그때는 많이 열받죠. 그냥 이해를 못했지죠.
근데 그런 게 우리나라 사람들이나 베트남도 마찬가지예요.
예.
베트남도 있으면 동남아 오면 자기 식구들 다 데리고 와.
<laughs> 약간 그런 게 있어.
다 데려가고 막 시켜.
근데 그게 어떻게 맛있는 걸 나 혼자 먹냐 이런 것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뭐 친구들 불러갖고,
가족애가 있다는 건데, 근데 허락을 받고 데리고 가는데 자기들 맘대로 데리고 오는 경향이 좀 있지.
예, 그러니까 걔들은 그런 것 같아요.
문화도.
그래갖고 한 뭐 일곱 여덟 명 와요. 와갖고 식당 있잖아요.
예.
몇 가지 시켜. 그래갖고
이게 지금 원가만 해도 어쨌든 몇만 원 된다고 하는데 이걸 다 원하시는 분들께 다 무료로 이렇게 해주신 것이 참 다 이렇게 베풀면 나중에
얘는
그 구매된 홍보는 상관없고요.
다 돌아오겠죠. 홍보 효과로 많이 이렇게 좀 해주신 것 같고, 그걸 떠나서 필요하신 분들에게 이렇게
구매는 그런 이제 수입인데 그런 건 좋은 거예요.
예.
베풀려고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여기 뭐 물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나중에
예.
물류하시죠.
어쨌든 중국에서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중국 거 많이 쓰잖아.
예, 많이 쓰죠.
그리고 중국에서 나도 나중에 부탁할 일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왜냐면 뭘 사고 싶어도 경로를 몰라.
예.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아니야. 여기 라오스 사람들은 하는 사람이 있어, 일부.
예, 맞아요.
우리 사무실 앞에도 뭐 중국으로 해갖고 뭐 거기다가 뭐 알리 뭐 써놓고 그러는데 서로 의사소통이 제대로 안 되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
예, 예. 예.
뭐 나중에
아니, 그래, 급한 걸 이렇게 한국에 시키려고 한국에서 그 물류가 힘드니까 첫째.
중국에서 뭐 어떤 제품 필요하시면 부탁하면 쉽게 이렇게 또 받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지금 너무 이렇게 갖고 약화돼서 조카한테 이메, 그렇죠.
맞아, 한국에서 뭐 들고 와.
일반 생활용품 같은 거 필요 없지.
여기서 가는, 나는 옛날에도 내가 부탁했었잖아.
모금용품. 예, 그때 했는지, 맞아. 카메라 돈 놔두면 되는 걸.
그리고 난 또 우리 후배들이나 들어올 때 보면 내가 미리 막 사전에 연락해갖고 막
예, 예. 까다롭고, 막 잘 뜯어보지 저희가.
예, 맞아요.
맞습니다.
여기가 그리고 열차가 있으니까 이제 그 열차로 오죠. 큰 제품 같은 건 이제 화물차로도 오고.
그 화물차로도 오고요. 예.
맞아. 여기 큰 차량은 다 중국 가는 거야.
예, 맞아. 그렇죠. 보니까.
자, 커피가 왔습니다. 커피를 한잔 해보겠습니다.
이 코코넛 커피입니다.
커피 맛이 어쩐가? 아, 이거 코코넛 커피예요?
예, 한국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한국 사람들이.
그래요?
아,
난 한 번도 안
베트남, 예, 예.
그러면
먹어봤는데?
한국 사람들이 베트남 제일 좋아하는 커피, 코코넛 커피예요.
아, 베트남에서?
예, 한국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커피.
아, 그래요? 이제 나 다음에 먹을 때 코코넛을 한번 먹어봐야겠네. 코코넛 커피?
예, 코코넛 커피. 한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고급이에요?
한국, 베트남에서. 괜찮죠.
그 세사님 입이 고급이에요?
아니, 고급은 아닌데, 취향에 맞다. 한국 사람 취향에 맞다고요. 코코넛 커피가.
그래요?
베트남 가면 한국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 제일
아, 아메리카노 맛은 어쩐지 한번
근데 좀 고소하겠는데요.
먹는 게, 예.
보겠습니다. 약간 코코넛이 들어가니까, 그리고 내가 보니까 거품을 많이 이렇게 보기 우유도 들어간 것 같은데?
이 고소, 예. 예, 맞죠. 우리 그러니까.
커피 맛이 개운하고 좋네.
사인은 예.
약간 깔끔하고.
온도를 좀 비싼 거 씁니다.
예? 아, 그래요?
온도를 좀 비싼 거 쓴다 하더라고요.
아, 바디감이 아주 좋습니다. 내가 또 커피에, 라오스 커피의 본고장에 살잖아요. 팍세.
아, 거기가 이제 본고장이에요.
그 라오스 커피의 90%가 거기서 나와요. 그리고 베트남 커피의 절반이 라오스 거라는 말이 있어요. 거기 다 커피나무잖아. 막 다 어디로 가도. 그 볼라벤 고원 1년 내내 시원해요.
아, 저는 팍세를 한 번도 안 가봤어요.
거기는. 팍세가 라오스에서는
박스는 강제.
여행지로는 첼로 많지. 여기 볼 거 없잖아, 솔직히 위쪽으로.
예.
위에 올라가면 뭐 광시 폭포, 라오스에서 유명한 폭포는 다 거기에 있어요.
아,
박스에 볼라면
제가 또 팍세 홍보를 합니다.
꼭 한번 가봐요.
<laughs> 이쪽에 한국 가게들이 많이 최근에 오픈한 곳도 많고 그러네요. 참 아무리 홍보 목적이 담겨 있다고 하지만 <laughs> 명함을 2,000장을 만들어 주시네요. 어쨌든 뭐 홍보 목적이라면 한 100장 정도나 아니면 이렇게 약간 미끼로 할 텐데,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저도 도움을 받았으니까 그래도 <laughs> 이러한 사실을 좀 알려서 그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고요. 뭐 중국 이런 쪽에 물건이 필요한다든가 하면 뭐 캡처만 해서 보내주면은 또 이렇게 구해서 뭐 줄 수 있다고 하니까 뭐 필요한 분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로 남부 분수 앞쪽에 있네요. 오랜만에 야시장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참 언제 와도 사람들로 붐빕니다. 명품들이 많군요. 한국 손님이 많은지 한국 화장실인데 한국어가 있네요. 화장실에 들어가기 전에 요금을 지불해 주세요. 다 유료 화장실입니다. 이제 올라가지고 한 300원 정도 가더라고요. 네일 아트 해주는 것도 있습니다. 손톱 소지하고 이런 곳에 오면 정말 사람 구경입니다. 이런 신발은 한 1,700원 정도 갑니다. 대체적으로 좀 저렴합니다. 이런 것도 한 1,500원, 옷 같은 거 2,000원. 저렴한 옷들이 인기가 많아요. 핸드폰 그 보호 필름이 깨져서 교체로 왔습니다. 참 젊음의 거리입니다. 아이들 노는 모습 보고 저 메콩강 넘어 태국 땅도 바라보고 이 자체가 여유 같습니다. 오늘은 메콩강변에서 영상을 마칩니다. 참 세상에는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지극히 일부는 나쁜 사람들도 있지만요. 자, 오늘 좋은 분들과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ขี่บ่ได้